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이 말씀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종교를 갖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의 소원을 바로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종교의 힘을 통해서 바로 보충하고 또 얻기 위해서 종교를 갖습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가 그런 인간의 요구에 부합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세상의 종교에서는 바로 그런 열심과 헌신을 바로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네가 변화되기 위해서는 그럴 만한 헌신과 열심을 가져야 된다. 정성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하지만 기독교 신앙은 완전히 다릅니다. 기독교 신앙은 우리가 요구하는 것을 주겠다고 약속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기독교인으로 삼으신 것은 우리의 소원을 이루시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바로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없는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능력이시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알게 하시고, 우리는 마침내 그 하나님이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며 자랑하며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기독교인으로 바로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변화돼야 궁극적으로 변화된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자랑은 우리가 변화되는 것이죠. 우리가 능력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힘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성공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실패하는 것이 용납이 안 됩니다. 우리가 약한 것이 용납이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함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약함이 쓸모없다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는 그 모양 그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바로 드러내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살이를 해보면서 약하기 때문에 서러움을 많이 겪습니다. 또 못나기 때문에 우리가 끊임없이 실패를 겪습니다.
그래서 많은 눈물을 흘리게 되고 많은 원망을 가지게 되고 많은 서러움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내 자식만큼은 내가 겪는 이런 서름과 원망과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잘난 아이를 만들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만큼 자녀 교육에 열심히 있는 민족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논밭을 다 팔고 소 팔고 내 노년에 대해서는 아무 준비가 없어도 자식만큼은 나보다 훌륭한 아이를 만들어야 돼. 나와 같은 인생을 살면 안 돼. 이런 마음을 가지고 모든 것을 투자해서 자식들을 훌륭하게 만들려고 애쓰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삼으신 이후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모습 이대로 괜찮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모습 이대로 괜찮다는 것이죠. 약한 모습도 괜찮아. 무능한 모습도 괜찮아. 누추한 모습도 괜찮아. 실패했어도 괜찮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증거로 우리에게 내밀고 있는 것이 뭐냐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미련한 것입니다. 패배의 자리입니다. 완전히 망해버린 자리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을 이루시는 방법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해가 되지 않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뭡니까? 구원하겠다고 해놓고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내겠다고 이 땅에 오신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죽어버린 것입니다. 어떻게 구원자가 죽어버릴 수 있냐는 거죠. 살아야지요. 그런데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은 그가 살았을 때의 생애를 보면 참 본받을 만하지만 그가 죽어버린 걸 보니 그는 구원자까지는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갖는 것이죠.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을 쫓아다닐 때에 메시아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어버리자 아이고, 예수님과 3년 동안 함께 살았던 경험들, 나날들은 정말 기가 막힌 나날이었고 너무너무 좋은 나날이었지만 예수가 십자가에 죽어버리니 그분은 구원자까지는 아니었어. 그래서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다 떠나버립니다. 다 떠나버립니다.
우리도 그런 마음이 있죠. 그런데 예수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바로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을 가지고 바로 우리의 구원을 만들어 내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 매어 달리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려오게 하셔서 십자가를 깨버리고 바로 다시 내려오셔서 자기 양손에 못을 박는 자들을 다 멸하심으로 구원자이심을 입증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구원자라는 것을 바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을 때에 백부장이 말하죠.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예수의 죽음을 가지고 구원을 만들어 내신다고 하는 것이죠. 이를 통해 무엇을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바로 선포하시고 계시는 것이죠. 이것을 그대로 우리를 부르신 우리에게 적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26절에 말하죠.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예수 믿게 하신 것이 아니라 약한 자를 약한 그대로 두신 상황에서 바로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만드신다는 의미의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약한 자를 불러가지고 예수 믿은 이후에 세상의 강한 자보다 더 강한 자를 만들어가지고 그들을 부끄럽게 만드시는 방식을 하나님이 지금 쓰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약한 자를 불러가지고 약한 그대로의 상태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죠. 세상에 강한 자들은 우리를 보면서 어떻게 우리에게서 강함이 나올 수 있느냐 이렇게 비꼽니다. 그런데 우리에게서 우리가 어제보다 더 강한 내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 버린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믿게 하신 바로 이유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의 미련함을 강하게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미련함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담는 바로 그릇이 되게 하신다는 것을 바로 의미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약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우리는 실패해도 괜찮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실패가 그냥 실패로 있는 것이 아니라 실패가 끝이 아니라 실패가 일을 한다는 거예요. 실패가 일을 한다는 거죠. 무슨 일을 합니까? 주님을 담는 그릇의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릇의 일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패가 실패로 불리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불리우게 된다는 거예요. 이 굉장한 겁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그릇이 돼요. 하나님의 능력을 담는 그릇이 돼요. 그래서 연약함이 연약함으로 불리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불리우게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컵을 들었어요. 근데 이곳에 뭐가 담겨 있을까요? 물이 담겨 있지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이 저한테 목사님 물 좀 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뭘 내밀겠어요? 이 컵을 이렇게 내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저한테 항의하겠습니까? 어이 목사님 제가 물 달라고 했지 뭐 컵 달라고 그랬습니까? 아마 항의를 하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컵 속에 물이 담겨 있다는 것을 아시는 분들은 제가 컵을 내밀 때 아이고 목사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분명히 컵을 내밀었는데 여러분은 저보고 뭐에 감사하죠? 물 주셔서 감사하대요. 물 줬대요. 그러니까 컵이 물이 담기는 그 순간 이 컵은 컵으로 불리우는 것이 아니라 물로 불리우는 거예요. 놀랍죠? 여기에 포도주를 담으면 어떻게 되지요? 여러분 자녀가 학교 갔다 돌아오면 목마른데 여러분이 맛있는 포도주스를 이렇게 내미는 거죠. 그러면 아이들은요, 컵을 벌컥벌컥 씹어서 먹는 게 아니라 포도주를 마십니다. 그렇죠. 포도주스를 먹죠. 아이고 엄마 감사해요. 포도주스 맛있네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릇이 된다는 것은 그가 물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물을 담아서 그의 바로 부름이 쓰임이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릇은 그릇으로 쓰는 게 아니죠. 그릇은 바로 그것을 담는 일에 쓰여지는 거죠. 그렇죠. 신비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그리스도인으로 불렀다는 것은 우리를 바꾸기 위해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용을 바꾸기 위해서 부른 거예요. 우리의 바로 우리를 그릇으로 쓰셔서 주님이 친히 임재하시기 위해서, 주님의 능력을 담기 위해서, 주님의 바로 힘을 담고 지혜를 담기 위해서 바로 저와 여러분을 그리스도인으로 바로 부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가만히 살펴보면 분명히 내가 산 인생인데 우리 인생은 바로 주님이 살아준 인생이 되는 거예요. 바로 이 컵에 물이 담겨 물컵이 된 것처럼 바로 내 인생에 주님이 담겨 주님의 인생, 주님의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인생은 내 이야기가 아니라 주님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잘 살아도 여러분 자기 이야기밖에 없어요. 여러분 안 믿는 사람이 죽으면 장례식에 가면 여러분 장례식에서 하는 이야기가 뭔 이야기밖에 없어요? 그 사람의 과거 이야기밖에 없어요. 과거 이야기밖에 없어요. 그 사람이 이렇게 살았네, 저렇게 살았네, 참 착하게 살았지, 참 훌륭하게 살았지, 과거 이야기밖에 없죠. 그런데 지금은 뭐 하고 있어요? 시신이 되어 누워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기독교인들의 장례식에 가보면 뭔 이야기를 해요? 미래 이야기를 해요. 천국 이야기를 해요. 지금 저분이 시신으로 누워있지만 그냥 시신으로 누워있는 게 끝이 아니에요. 천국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요, 그 사람의 과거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데 과거 이야기는요, 딱 정해져 있잖아요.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한 시간, 두 시간 그 사람의 이야기를 하다가 과거 이야기는 더 이상 할 수 없고 그 사람은 지금 시신으로 누워 있으니 그 현실이 버거우니까 앉아가지고 뭐 해요? 화투 치는 거예요. 밤새 화투 치는 거예요. 과거 이야기를 함으로 소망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현실을 부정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술 마시는 거예요. 현실이 부정해야 여러분 미래를 생각하지 않아요. 미래가 그 암흑한데 미래까지 안 가는 거예요. 그냥 과거에만 머물러 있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안 그렇죠. 우리 믿는 사람들은 앉아가지고요, 그분의 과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분의 미래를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미래 이야기는요, 끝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천국 이야기를 할 때에 다 비유로 이야기해요. 천국이 너무 엄청나니까 천국 가면 그 길바닥이 그냥 보석으로 깔려 있다네, 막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근데 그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실제 천국 가면 보석으로 깔려 있어가 아니라 천국이 너무 아름다운데 이 세상의 언어로 있는 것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금덩어리밖에 없고 보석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표현하는 거예요. 그것은 어마어마한 상상력을 가져다 주는 거죠. 어마어마한 여러분 그 이야기의 확장을 가져오는 거예요. 끝이 없는 거예요. 끝이 없는 거예요. 목사님들하고 앉아갖고 그런 농담같이 해요. 어느 날 회를 이렇게 먹는데 농담같이 하는 말이, 얼른 우리 회 많이 먹자고. 왜냐하면 천국 가면 바다가 없잖아요. 바다가 없으니까 회가 없지 않겠어요? 물고기가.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 고기 많이 먹자고 농담쳐요. 그랬더니 어떤 목사님이, 그래서 나는 바다 낚시 안 하고 강낚시만 해. 그래요? 왜 강낚시만 하세요? 그랬더니 천국에는 바다는 없지만 강은 있잖아. 막 이런 농담을 우리가 주고받아요. 얼마나 소망이 있습니까? 즐겁습니까? 이 상상력을 자극하는 거죠. 우리의 소망이 막 벌떡벌떡 여러분 연어처럼 막 뛰는 거예요. 뛰는 거예요. 지금은 죽어 있는데 예수 안에 있는, 아니 예수를 담고 그냥 죽어 있는 것 같지만 그냥 죽은 게 아니잖아요. 예수 닮은 그릇으로 지금 그냥 누워 있잖아요. 그러니까 끝이 아니죠. 어마어마한 소망이 막 펄떡펄떡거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찬양하는 거죠. 감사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목사님들의 장례식 설교가 힘이 있어요. 그냥 거짓말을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위로 좀 해줘야 되겠다고 쥐어짜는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너무나 분명하고 확실한 소망을 이야기를 해요. 우는 거 그만 우세요. 그냥 울음 그치게 하려고 이야기하죠. 울어도 괜찮아요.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으니까. 당신의 현재의 울음, 이 절망적인 울음이 희망의 울음, 감격의 울음이 될 겁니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가 변화되는 게 아니에요. 이제 그래서 이제 하나님 없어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그냥 거뜬히 살아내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계속해서 주님을 닮은 그릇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나를 건들면 내 안에서 내용물이 막 흘러나오죠. 예수가 흘러나오는 거죠. 우리는 비록 그릇이어가지고 막 깨지기도 합니다. 막 귀통어리가 깨지기도 하고 막 그러죠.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릇이 깨지면 어떻게 해요? 재수가 없다 그래갖고 버려버리잖아요. 아니면 그냥 딴 용도로 쓰잖아요. 그런데 중국인들은 안 그러죠. 또 서양 사람들도 안 그럽니다. 그릇이 깨지잖아요. 그러면 그 그릇을 더 귀하게 씁니다. 전통이 있다고. 그래서 중국 식당에 가보면, 중국 땅에 있는 중국 식당에 가보면 여러분 깨진 그릇도 나옵니다. 뭐 팍 완전히 깨진 건 아니지만 뭐 귀통어리가 깨진다든가 이런 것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뭐예요? 이 집은 전통이 있는 집입니다. 이런 걸 보여주는 것이죠. 제가 차를 조금 마셨는데 그 어느 날을 이렇게 차를 오랫동안 하신 분하고 이 차를 마시는데, 어우, 그 그릇이 이 차태가 묻어가지고, 사실 차태가 좋은 건 아니지만 본인이 이 차를 오랫동안 마셨다고, 이 그릇이 너무너무 전통이 있고 좋은 그릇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런 그릇으로 이렇게 차를 따라줘요. 그러면 속으로는, 저는 한국 사람이라 속으로는 나는 깨끗한 게 좋은데 <laughs> 이제 그렇죠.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릇이라는 것이 무엇을 담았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 안에 예수가 담겨 있는 거예요. 이게 정말 신비한 겁니다. 신비한 겁니다. 주님 없이, 주님을 떠나서도 우리가 얼마든지 살 수 있는 자가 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있는 신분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 비밀을 바울이 깨닫습니다. 그래서 2장에 이제 실제 자기 예를 위해 소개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 사도가 자기가 설교자로서 늘 소원이 있겠죠. 저도 설교자니까 이런 소원이 있죠. 좀 더 설교를 잘했으면 좋겠다. 좀 더 훌륭한 설교를 하고 강력한 설교를 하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설교를 하고 사람들이 울고 웃고 이런 설교를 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그리고 설교를 끝나고 나면 그런 기대에 못 미치는 설교자여서 항상 후회하고 자책하고 막 그럽니다. 바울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이 십자가의 예수, 그 무능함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한 하나님의 지혜, 이걸 발견하고 깨닫고, 그리고 예수를 믿도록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우리를 강한 자로 쓰시려고 우리를 부른 것이 아니라 약함 속에 주님이 바로 능력으로 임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예수 믿게 하셨다는 것을 이해한 그 순간 바울 사도는 설교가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어떻게 바뀌냐면 자기의 못나면 못난 대로 설교하는 거죠. 나는 주님이 주님을 닮은 그릇이라는 거죠. 주의 능력이 내 안에 있다는 거죠. 그리하여 설교를 할 때에 내가 비록 부족한 설교를 할지라도 내가 해야 할 일은 다만 충성으로 설교하는 것인데 주님께서 내 설교를 사용하셔서 주님만 하실 수 있는 바로 일을 하신다. 이걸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본인이 실력 있는 설교자가 되어서 사람들을 감동 감화시켜 예수 믿게 하는 설교자가 되려고 애를 썼을 때에는 결론적으로 내 설교를 듣고 변화되는 것은 사람들이 와, 바울 설교 잘하는 걸, 와우, 바울 설교가 최고야, 아유, 바울 설교만 들어야 되겠어, 이렇게 결국은 바울을 믿는 사람들이 돼버리더라 이거예요. 그런데 자신이 연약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그릇으로 써서 주님이 주님 일 하신다는 걸 믿고 설교할 때에 하나님께서 바로 그들 가운데 허락하는 믿음이 바로 생겨나는 것을 보게 되더라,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아침에 오신 복 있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닮은 그릇입니다. 주님을 닮은 그릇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내가 강해지는 인생을 살려고 방향을 잡지 말고 주님이 내 인생에 담겨있는 인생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요, 오늘도 살아가십시오. 주님만 하실 수 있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복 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오늘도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가정과 직장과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되, 또 청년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또 청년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목요 합심 기도회가 있습니다. 우리 목요 합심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필리핀 단기 선교팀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나라 이 민족 북한과 열방을 위해, 선교사님들을 위해, 또 이웃 교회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좋으신 주님께 우리 통성으로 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